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벽돌집 공사하는 거 재밌게 보셨나요? 마무리를 했어요. 제가 왜 처음부터 <laughs> 죄송하다고 이제 사과부터 박냐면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첫 영상 올렸을 때부터 많은 분들이 이거 5천으로 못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5천만 원에 하고 싶다라는 거는 그냥 제 욕심이었어요. 솔직히 내가 잘하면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건 죽었다 깨어나도 진짜 그 뭐 누가 와도 이거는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미리 사과드린 거고, 제가 이 현장에 들어간 총 비용을 다 정리를 해봤어요. 한번 요거부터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철거 공사는 340만 원이 나왔어요. 철거의 양이 여러분들이 봐왔기 때문에 뭐 이미 아실 거예요. 바닥부터 시작해가지고 골조 빼고, 그러니까 벽돌 빼고 다 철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좀 나왔고, 340만 원 안에는 철거 폐기물, 공사 폐기물이 아니고 철거 폐기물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철거 340만 원 나왔고, 설비 공사하는데 580만 원이 나왔어요. 왜 580만 원이나 나왔냐? 이제 보일러 난방 배관 공사한 것까지, 그리고 보일러 가격, 그리고 화장실 두 군데와 세탁실, 그리고 싱크대 이런데 수도를 전체 다 새로 뺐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만큼의 비용이 나왔고, 벽돌 공사하는데 80만 원이 들었습니다. 벽돌 공사하는 게 뭐가 있어? 라고 하실 텐데, 영상에서는 화장실 한 칸 만드는 거 그 정도만 나왔지만, 사실 밖에 그냥 일반 시멘트 벽돌이 아니고 적벽돌을 싸가지고 막는 부위가 여기저기 굉장히 많았어요. 적벽돌 자체가 단가가 시멘트 벽돌보다는 확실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금액이 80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벽돌을 쌓을 수 있는 조적공이라 그러죠. 조적공의 인건비는 100만 원이 나왔어요. 일반 시멘트 벽돌은 금방금방 쌓여요. 그런데 이제 빨간 벽돌은 또 그렇게 빨리 쌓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인건비 100만 원이 나왔고, 이 100만 원 안에는 화장실 조적 한 칸 만든 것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H빔으로 여기 지금 보이시는데 요만큼을 보강을 했어요. 200mm 짜리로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보강을 해줬거든요. H빔이랑 인건비 해서 100만 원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이 현장에 인력사무소에 전화해가지고 용역을 10품을 들여가지고 했어요. 그 인건비가 130만 원이에요. 네가 하면 되는데 왜 용역을 불러서 했어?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저는 제 나름대로 할 일이 있고 청소나 누구 하나 시키기 애매한 부위가 있거든요. 그런 거는 보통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직원들이 하거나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용역 사장님을 모셔가지고 작업을 했고, 대신에 이게 용역 품수를 좀 들이더라도 이렇게 쓰는 게 좋은 게 뭐냐면은 현장에 항상 정리를 해가면서 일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용역 사장님을 이렇게 불러서 일을 하는 게 아깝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어쨌든 용역 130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몰탈이 55만 원 나왔는데 많이 나온 거예요. 100 몇 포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만큼이 들어왔냐면은 미장할 때도 여기저기 굉장히 많았고 외부는 잘 안 보이더라서 그런데 외부에 좀 할 때가 많았어요. 그리고 화장실 바닥이 엄청 낮았었거든요. 그걸 다 몰탈로 채웠어요. 알시멘이랑 모래를 비벼서 주구미를 잡는 방법도 있어요. 있는데 현장 상황이라는 게 어디에다가 모래하고 시멘을 풀어 놓을 데가 없었거든요. 공사 기간을 제가 타이트하게 잡고 진행을 하는 거라서 다른 공정도 같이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냥 몰타를 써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55만 원 들어갔고, 순서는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냥 여러분들 얼마 들어갔는지 설명해 드리는 거니까 그냥 쭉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방통 치는데 120만 원이 나왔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방통 치는데 120만 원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제가 왜 이게 비싼 걸 알면서도 저희 그 사장님한테 맡겼냐, 비싼 만큼 사장님 일을 꼼꼼하게 잘 하세요. 여기저기 막 난리 쳐놓지도 않고 어디 물 넘어가는 데 있으면은 알아서 잘 막아놓고 작업도 해주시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항상 안심이 돼가지고 그냥 비싼 건 알지만 120만 원에 의뢰를 했습니다. 그리고 레미콘은 한 차 나왔어요. 한 차 아슬아슬하게 해서 끝났어요. 그것까지 포함해서 120만 원이고, 전기 인건비는 125만 원이 나왔습니다.
제가 그 전기공사 할 때 인건비 100만 원에 끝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다른데 약간 조금 더 손을 봐줘야 할 때가 좀 생겼어요, 그 뒤로. 그래서 영상엔 담지 못했는데 그래서 한 번 더 왔거든요. 그래서 전기공사 인건비는 125만 원이 나왔고 전기 자재는 50만 원이 나왔어요. 전기 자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또 취급을 하고 있어 가지고 사실은 50만 원보다 좀 덜 나왔기는 하지만 이거는 이제 인테리어 업체가 사갔을 때, 전기공사 업체가 사갔을 때 가격으로 매긴 거거든요. 그래서 50만 원이 들었고 조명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조명이 일단 100만 원이 나왔어요. 근데 왜 조명이 이렇게 많이 나왔냐고 하면은 사실 이렇게 다운라이트 이런 거는 그렇게 비싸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하지만 개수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가격이 좀 늘어난 것도 있고, 그리고 거실등이 한 50만 원 정도 나왔어요. 램프까지 해서. 이게 왜 이거 비싼 걸 이렇게 달아놨냐면은 천장에 달자니 각이 살짝 기울어져 있어 가지고 확산각이 안 나오고, 그리고 펜던트를 내리자니 약간 조도도 아쉽고, 그리고 뭐 모듈식의 좀 적당한 뭐 20만 원대 그런 등도 있는데 그걸 쓰다가 나중에 이제 등이 고장이 나거나 아니면 컨버터가 나가면은 이 높은 층고에 사다리를 대고 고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램프 타입으로 된 거를 찾다 보니까 이렇게 가격이 나왔습니다. 이거보다 더 비싼 거 훨씬 많아요, 진짜. 그런데 제 딴에는 아끼고 아끼면서 선택한 게 이 정도예요. 그리고 단열은 제가 우레탄 폼 단열을 선택을 했어요. 우레탄 폼 단열 하는데 430만 원이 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들었냐면은 우레탄 폼도 수성 연질폼이냐 경질폼이냐 이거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많이 차이가 나요. 저는 경질폼으로 했어요. 이유는 연질폼 같은 경우에는 밀도가 경질폼만큼 좋지가 않아요. 수성 연질폼 50mm랑 경질폼 50mm랑은 몇 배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공간을 최대한 죽이고 단열값을 올리기 위해서 경질폼을 선택을 해서 430만 원이 나온 거거든요. 이것도 만약에 제가 늘 해오던 방식의 골드폼을 가지고 벽에다가 밀착 시공을 한다 하더라도 벽체 자체가 조적벽이기 때문에 밀폐 시공이 잘 안 되거든요. 만약에 밀폐 시공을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비용이 또 어마어마하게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경질폼을 선택을 해가지고 430만 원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목공은 이제 인건비만 826만 원이 나왔어요. 굉장히 많이 나왔죠. 826만 원에 뭐 한 게 있냐? 없어요. 벽체 틀 잡고 석고보드 대고 문짝 7개 세우고 계단 만들고 이게 다예요. 근데 아, 그거 했는데 그렇게 많이 나와 인건비가 하실 수도 있어요. 예, 많이 나와요. 현장에 따라 다른 거거든요. 이게 현장 상황이라는 게 우리 아파트라고 하면은 이거보다 훨씬 덜 나오겠죠. 근데 저희는 복층이고 또 사선벽도 많고 이렇다 저렇다 해서 할 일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리고 목공 인건비 얘기한 김에 요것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무몰딩 시공을 할 때 뭐 대충 뭐 100만 원 얼마만 이렇게 추가하면 된다라고 늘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게 있어요. 모든 현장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현장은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보세요. 저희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무몰딩을 시공하기 위해서 제가 벽체를 다 잡았다고 했을 때 인건비가 800만 원이 넘게 나오는 거예요. 자재값은 얼마나 나왔냐면은 650만 원이 나왔어요. 물론 여기에는 바닥 단열재와 뭐 기타 등등 뭐 문짝부터 시작해서 계단 뭐 구조재라든가 아니면은 뭐 집성판 이런 게 다 잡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650만 원이라는 금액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저와 똑같은 현장의 상황에서 단열 무시하고 일단 무몰딩을 위해서 벽체를 친다고 하면은 돈 1,000만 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느 현장이든 약 100만 원 정도 해서 뭐 무몰딩을 할 수 있다? 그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다 다른 수천, 수만, 수십만 가지의 현장을 다 하나의 영상으로 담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또 덜 들어가는 현장도 있겠죠. 예, 그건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지금 현장은 무몰딩 시공을 했어요. 저는 왜 무몰딩을 했냐? 뭐 이때까지 항상 무몰딩을 해왔어요. 저 같은 경우는 상업공간 위주다 보니까 상업공간 자체는 예전부터 다 무몰딩 공사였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아파트다 하면은 돈이 없기 때문에 무몰딩이 아니고 그냥 몰딩 돌렸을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단열을 하기 위해 이미 벽체를 다 잡아야 하기 했기 때문에 그냥 무몰딩을 한 거죠. 여기에도. 저는 오히려 몰딩값 빠지고 더 싸게 한 거예요. 어차피 벽체 공사는 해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상황마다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코아 임대를 제가 5만 원 주고 했어요. 화장실하고 주방하고 환풍기 있잖아요. 그 구멍을 밖으로 뚫는 장비를 제가 빌려서 뚫은 거예요. 저는 그걸 5만 원에 해결을 했고, 그리고 옥상 방수하는데 300만 원이 들었습니다. 제가 방수한 거는 복합 시트 방수라고 해요. 시트를 깔고 그 위에 우레탄 방수를 또 하고, 이런 방법을 택해 가지고 300만 원이 나왔고, 그리고 또 외부하고 내부 이렇게 조금 조금 손봐 가지고 페인트 칠 150만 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도배는 인건비하고 부자재가 184만 원이 나왔어요. 이게 여기에서 확 티가 나요. 주거 공간을 하시는 분들은 많은 작업팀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도배면은 매번 뭐 집에 도배들 많이 하시니까 일 잘 하시는 분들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홈 인테리어가 아니다 보니까 도배 거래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도배 기사님이랑 처음 일을 해봤는데 너무 일을 못해요. 너무 일 못하고, 화장실이 밖에 있는데 저 화장실 모르고 엄한 창고에 가서 똥을 싸놨거든요. 그거 제가 치웠거든요. 그리고 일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보면은 현장 주소 그리고 비밀번호 딱 날려주면 알아서 딱 찾아와요. 근데 도착도 못하고 막 한 3일, 3번, 4번 전화하고 막 이랬었어요. 어쨌든 이걸만 봐도 제가 참 홈인테리어는 약하구나라는 게 저도 스스로 느껴요. 하여튼 도배 굉장히 마음에 안 들지만 184만원 나왔어요. 도배지는 73만원, 전체 실크 도배를 했고 LG 걸로 했어요. 그래서 73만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욕실 방수하는데, 욕실 방수 두 칸 방수하는데 28만원 정도가 나왔어요. 이 28만원은 미장공을 불러가지고 제가 미장공한테 방수를 의뢰를 한 거죠. 인력사무소에서 불러가지고. 보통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일을 하지 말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괜찮아요. 저는 제가 항상 보고 있기 때문에 딴 데로 세면은 아 이렇게 해주지 마세요 막 이렇게 하고 이거를 좀 넣어주세요 뭐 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을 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도막 방수는 제가 했고요. 자재만 사서. 그래서 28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난간이 제가 가장 아쉬워하는 부분이 난간이거든요. 일단 난간이 30만 원을 들여서 했어요. 조립은 제가 했기 때문에 인건비는 들어가지 않았지만 이 30만 원이란 게 화물 배송료까지 포함해서 30만 원이에요. 그런데 뭐 취향 차이겠죠. 어떤 분들은 이것만 돼도 야 이쁘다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지금 뭔가 모양을 좀 기가 막히게 잡고 아니면은 유리를 걸어서 잡으려고 하면은 돈이 너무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에요. 어쨌든 난간 30만 원 들었습니다. 그리고 단열 현관문을 일반 그 방화문으로 하게 되면은 여기가 단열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모든 열이 저쪽으로 다 모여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좀 버틸 수 있는 단열 현관문으로 바꿨어요. 시공비까지 해서 230만 원이 들었습니다. 단열 현관문에 대해서 할 얘기 많은데 하다 보면은 욕 나올 것 같아 가지고 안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필름 시공 이런 거 지금 보이는데 다 필름 시공한 거거든요. 70만 원 나왔어요. 방 문짝 문틀이 7개예요. 그리고 샤시 프레임 같은 것까지 대략적으로 합치면은 근 20개 가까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70만 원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저렴해 보이잖아요. 그 이유는 1층만 했어요. 손님들이 와서 많이 볼 수 있는 1층 공간만 필름을 했고 나머지는 wrapping 평판을 이용해 가지고 시공을 한 거예요. 근데 아무리 봐도 티 안 나요. 그런 데에서 조금 비용을 줄였습니다. 여기도 물론 평판 wrapping으로 해도 되지만 이런 데는 그래도 손님도 오고 하면은 잘 눈에 보이기 때문에 필름을 입힌 거예요. 그리고 방문 손잡이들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것저것 해가지고 마감 철물을 쓴 게 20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신나게 후들겨 깠죠. 샤시는 675만 원이 나왔어요. 이 675만 원에 로이 유리까지 넣고 픽스창 같은 경우에는 3중 유리로 넣었어요.
이거보다 훨씬 높고 뭐 비싼 제품들 많아요. LG 거에서 슈퍼세이브라고 하나? 아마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저도 얘기를 들었는데 그거는 무조건 직영 대리점에서 시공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시공한 사람처럼 그렇게 날림 시공 안 하고 FM대로 시공을 한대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샤시를 하려고 하면은 LG 거 하실 수 있으면은 가격이 좀 나가더라도 슈퍼세이브 꼭 써주시던가 아니면은 주라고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저렇게 하지 마세요 이야기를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675만 원에 샤시를 했고 폐기물 비용은 90만 원이에요. 맨 처음에 철거에 폐기물이 포함되어 있다고 라고 한 거는 그거는 철거 폐기물이고, 저희가 공사를 진행하면서 이제 벽돌도 부시고 그리고 뭐 나무도 자르고 타일도 자르고 뭐뭐뭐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공사할 때 생긴 폐기물이 90만 원이에요. 2.5톤 차 한 대랑 1톤 차 한 차 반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싱크대는 188만 원에 했고요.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45만 원에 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굉장히 저렴하게 한 거거든요. 왜 저렴하냐면은 저는 업체다 보니까 업체 공급 납품 가격으로 받는 거예요. 계속 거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셔야 되고, 대전 지역에서 저와 같은 인테리어 업체가 싱크대 업체 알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비아트라는 업체인데 괜찮습니다. 대전 지역에서 아마 제일 클 거예요. 그리고 타일 공사하는데 494만 원이 나왔어요. 타일만 들어간 게 아니고 타일 자재, 인건비, 변기, 세면대, 그리고 기타 철물 부속 다 욕실 천장재까지 해서 494만 원이 나왔어요. 이거는 제가 조금 더 좋은 걸로 하면은 더 이쁘게 할 수도 있는데 가격을 어쨌든 제일 다운 시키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저렴한 걸로 해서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마루는 240만 원, 구정마루 얇은 걸로 가성비 모델로 했어요. 근데 괜찮아요. 지금 밟고 있는데도 발도 뜨끈뜨끈하고 이게 얇다 두껍다 이게 절대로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놈 240만 원 나왔고 나름대로 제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공사를 하다 보면은 이게 공사 실 비용 말고 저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일당으로 일하시는 분들 식사도 해결을 해드려야 되고, 그리고 주유비, 톨비 막 이런 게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게 104만 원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토탈 지금 공사한 게 6,612만 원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처음에도 죄송하다고 했지만 지금도 죄송해요. 앞으로도 계속 죄송할 것 같아요. 처음에는 5천만 원 갖고 공사를 하려 그랬어요. 근데 해보면 해볼수록 더 신경 쓸 것도 많고 더 좀 추가를 해서라도 할 게 계속 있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대충 단열하고 바닥만 딱 깔고 말라 그랬는데 그게 좀 안 됐던 것 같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제 자체가 주거 공간 이거 견적도 잘 낼 줄도 몰라요. 사실은 뭐 일하는 방법이야 다 거기서 거기니까 어떻게든 할 수 있겠는데 이것만 하는 분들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주거 공간 진짜 제대로 견적 내본 게 10년이 훨씬 넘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공사를 해서 실제 공사 원가가 업체 가격으로 마루든지 싱크대든지 뭐 이런 것들은 소비자분들보다 더 싸거든요, 저희가. 그런 거를 업체 공급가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6,612만 원이라고 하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인테리어 업체에다가 이런 똑같은 구조에 똑같은 크기에 똑같은 공사를 한다고 했을 때 적절한 가격은 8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반셀프로 진행을 하신다, 그래도 8천만 원이 들어가실 거예요. 8천만 원 이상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8천만 원은 기본적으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론 또 이렇게 공부도 많이 하시고 엄청 잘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일반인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했을 때는 뭐 한 7천만 원 선에서 끊어서 할 수는 있는데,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거를 반셀프로 진행하게 되면 8천만 원 밑으로는 진짜 하기 힘들 거예요. 왜냐면은 샤시 영상만 보셔도 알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컨트롤하기가 조금 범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파트 어느 정도 꾸미기만 하면 되는 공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좋은 사람들 뭐 이렇게 찾아서 잘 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프로젝트는 여러분들 무시하는 게 아니고 걱정이 돼서 그래요. 이거는 못해요. 그래서 지금 똑같은 스펙으로 공사를 한다고 했을 때 한 8천만 원 생각해서 인테리어 업체에 맡기라 이거예요. 저한테 맡기라고 하는 게 아니고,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자와 저와 갑과 을 관계로 절대 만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전화번호 자체도 공개를 안 하고 있는 거고요. 공사 문의를 주셔봤자 어차피 저 답도 안 하고 있어요. 적절한 업체 찾아서 8천만 원에 맡기시면 되는 거예요. 야, 씨, 그럼 인테리어 업체는 그럼 한 달 일하고 1,400만 원을 버는데 그게 적절한 가격이야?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거는 제가 했기 때문에 6,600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간 거지, 좀 한다 하고 하는 인테리어 업체분들이 하셔도 이거 6,600만 원에 못 끊어요. 7천만 원에 아마 끊으실 거예요. 내가 다른 인테리어 업체보다 낫다 이게 아니고, 저는 영상 컨텐츠를 위해서 여기에서 알박기에서 아무데도 안 가고 이것만 했기 때문에 6,600만 원인 거예요. 근데 다른 인테리어 회사는 뭐 직원도 굴려야 되고 뭐도 굴려야 되고 경비도 들어가는 게 더 많을 테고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분명히 7천만 원까지 나올 거예요. 전기공사만 봐도 그래요. 전기공사를 이렇게 싸게 이렇게 굴릴 줄 아는 업체가 많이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업체에서 진행을 하면은 한 7천만 원이 들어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 1,000만 원 정도는 인테리어 업체 마진으로 넘겨드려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인테리어 업체도 나름대로 하는 일 굉장히 많거든요. 현장 하나 투입되면은. 그런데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사업자에다가 세금도 내가면서 이것저것 뭐 운영비도 들고 하는데 1,000만 원 마진 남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때는 8천만 원의 인테리어 업체로 고고고 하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한번 실패했으니까 여러분은 두 번, 세 번 실패할 필요 없잖아요. 그쵸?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또 댓글로 달아주셨던 게, 야, 그거 5천만 원 넘을 건데 너 넘으면은 그거 어떡할 거야? 소비자한테 받아낼 거야? 막 이렇게 할 건데, 사실은 이 현장은 정확하게 제가 견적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주고 계약을 하고 한 현장이 아니에요. 제가 이윤을 목적으로 공사한 곳이 아니랍니다. 어떤 현장이냐면은 이 현장에 그 수리해야 될 부분 다 수리하고 여기 사시는 분께서 그만큼 결제를 해주기로 한 거라서 제가 그래서 6,600만 원까지 공사를 해도 저한테는 사실 부담이 없어요. 물론 부담은 되겠죠. 처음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뭐 한 5천만 원이면 되지 않을까요? 대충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제가 좀 실수한 부분 같아요. 어찌됐든 요 금액은 공사 결제는 다 여기 사실 분이 결제를 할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이 컨텐츠를 쭉 진행해 오면서 느낀 게 많아요. 이 일을 해보면서 알 것 같더라고요. 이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업로드를 시켰을 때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런 모습들을. 그래서 저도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처음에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야, 나도 할 수 있는데 너도 할 수 있어, 이런 컨텐츠였잖아요. 제가 작업하는 거를 막 보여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였는데 각 팀에 일을 뿌리고 일을 전달하고 지시를 하고 제대로 되는지 감리를 하는 게 제 주 전공이거든요. 사실 제가 목공 작업을 하든 전기 작업을 하든 타일 작업을 하든 제가 전문 분야가 아니에요. 그냥 늘 봐오던 거를 컨텐츠로 만들었을 뿐이에요. 초보가 초보자에게 전한다, 이런 컨셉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늘 그 일을 하는 방식을 영상으로 올렸는데 뭐 이것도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영상을 많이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냥 내가 뭘 하는 게 아니고 현장에서 생기는 수많은 변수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일을 했는지 그걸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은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깨우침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현장 인테리어 현장을 자주 보여드릴까 해요. 사실은 제가 계약을 해놓은 회사들 거라든가 아니면 그런 데 거를 일을 하면서 거기 거를 촬영을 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저를 불렀을 때 너 여기서 일해가지고 인테리어 설계하고 감리해서 너의 마진을 가져가 라고 한 현장인데, 제가 그런 현장에 가서 아무리 제 현장이라고 하지만 카메라를 들이대고 내가 할 일을 뒤로 밀어놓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많은 현장을 안 보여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현장에 들어가서 촬영을 할 수 있게끔 협조를 해주신다고 하면은 저 역시도 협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견적을 내고 계약을 해서 인테리어 일을 하고 싶은 생각은 1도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뭐 직접 공사를 해보고 싶다, 총알은 내가 준비됐으니까 넌 와서 감리만 봐줘 하는 분들 계시면은 제가 그 현장에 책임지고 제대로 시공이 되는지 감리를 봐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히 저의 인건비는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유튜브 영상을 찍기 위해 감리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현장을 던져줄 때 있다고 하면은 저한테 메일 보내주시면은 제가 검토하고 적합하다라고 생각 드는 현장을 연락을 드릴게요. 하지만 저도 거절하고 싶은 분들이 계셔요. 사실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이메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뭐 가게를 창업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요. 아니면은 집을 샀는데 돈이 없어서요. 아니, 돈이 없는데 집을 어떻게 샀어? 돈 없는 걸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들어가는 돈은 다 지불할 생각은 하시고 거기에다가 제대로 된 시공, 그러니까 여러분이 혼자 스스로 할 때는 뭔가 불안하다 그러면 이제 그때 저를 찾아주세요. 그럼 제가 현장 처음 시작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분이 계획하고 있는 것까지 미팅도 한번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생각이 올바르게 다 진행이 될 수 있나 없나 검토도 해드릴 거고, 현장이 시작되면은 그 현장에 알박기로 들어가가지고 제가 촬영해가면서 감리를 하면서 여러분의 현장을 끝내드리도록 할게요. 하지만 너무 돈이 없어서 저를 찾는 분들은 저 역시도 거절을 하겠습니다. 저한테 돈을 주시는 게 아니지만은 제대로 공사를 하려고 하면은 그에 맞는 돈은 갖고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셀프나 발셀프로 하는 것보다 제가 투입이 되면은 훨씬 더 싸게 나오는 거는 확실합니다. 대전에 계신 분들만 제가 이동하는데 제한이 좀 있으니까 대전에 계신 분들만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초심을 찾게 해주셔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